소리치며 당당하게 말했던 그 어린아이, 꿈이라고 활짝 웃던 미소가 눈앞을 스쳐 지나갈 때 반짝거리는 빛은 언제부터 희미해져 버렸을까. 시간은 끊임없이 달아나를 해야 했던 거지만 You are my special, special. You are my precious, precious. 넌 이미 잘해왔어. 늦어도 괜찮아. You are my special, special. 그렇게 웃어 더 반짝여줘. 그래 빛날 거야 우리. 힘이 들 때 나 너무 힘들다고 말하긴 어려울 거야. 모른 척 지나가지 않을게. 그냥 널 기다릴게. Special, special. You are my precious, precious. 넌 이미 잘해왔어. 늦어도 괜찮아. You are my special, special. 그렇게 웃어 더 반짝여줘. 그래 빛날 거야 우린. Oh. 어쩌면 나도 그랬을까. 애써 무딘 척하는 내게 남들과 똑같은 말로 위로 아닌 위로했을까. You're my special, special, precious, precious. 넌 이미 잘해왔어. 늦어도 괜찮아. Oh, oh, oh. Special. 그렇게 웃어 더 반짝여줘. 천천히 가도 돼. Oh 길의 끝은 함께 빛날 거야. 우린.
감사합니다. Special이었고요. 네. 이 곡도 뭐 좀 behind가 있나요, 우리? 일단 가사 쓰는 게 좀 힘들었고.
맞아 맞아.
가사를 저희 네 명이서 전날에 써서 하나씩 다 써서 그 다음 날 모여서 같이 썼어요.
음. 네. 그럼 막 다 짜집기 하면서, 네, 어, 그러니까 이런 내용으로 쓰자만 얘기하고 다 따로 하나씩 다 써가지고 그거를 이제 막 말이 맞는 것들끼리 막 조합을 하고 짜집기를 하고 거기서 막 새로운 것도 해서 만들고 막 이런 식으로 좀 사실 가사를 거의 이런 식으로 쓴 게 거의 처음이거든요.
네. 네, 짜집기 막 하고.
그렇죠.
네. 그러니까 아까 현우가 얘기했나? 그 이걸 이제 하다 보니까 자기한테 해주는 말이 말 같다고 이 가사가 누가 그 말을 했는데?
아, 제가 했습니다.
아 예, 김재흥 씨가 김재흥이가 그 말을 했어요. 자기한테 해주는 해주고 싶은 말이 아니었을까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도 뭐 똑같이 이제 삼십 대고 또 이런 뭐 군대도 갔다 왔고 다시 딕펑스를 다시 하면서 저희가 좀 듣고 싶은 말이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또 이런 내용들이 네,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꼭 공감이 돼서 여러분들도 많이 위로 받으시고 또 재밌는 이천십구 년 되셨으면 좋겠고요.